지금 아, 요 배터리 점검 의뢰가 와 있는데요. 요 배터리는 제원상 보면은 육십 볼트 이십일 암페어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안에 이렇게 열어봤어요. 열어봤더니 요 옆에, 음, 잘 안 보이죠? 이천오백 밀리미터라고 써 있어요. 이천오백 밀리미터인데 일곱 셀이거든요. 그러면 이천오백이 다 된다 하더라도 곱하기 칠 하면 요거는 십칠 점 오 암페어입니다. 제원상 다 해도. 근데 저기는 이십일 암페어라고 해서 약간 오버 스펙을 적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십칠 점 오인데 십칠 점 오 암페어를 다 쓰지는 못하고요. 칠십 퍼센트 정도만 쓴다 그러면 곱하기 영 점 칠 하면 대략 십이 암페어 정도는 실제로 쓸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얘 방전을 해봤어요. 방전을 했더니, 어, 지금 여기 보면 십 암페어 방전을 했는데 삼 점 오 암페어 방전하고 꺼졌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말씀하신 대로 주행을 하다 말고 꺼지는 현상이 나왔을 것 같아요. 거의 뭐 달리다 마는 거죠. 그러니까 용량이 거의 한 십이에서 삼 점 오니까 거의 사분의 일 토막 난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부분적으로 불량이 있는 건지 전체적으로 배터리가 안 좋은 건지 한번 그 계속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
큐.
자, 이제 그 요 배터리가 아까 제가 방전이 삼 점 오 암페어밖에 안 됐다고 그랬잖아요. 거의 사분의 일 토막 난 건데요. 지금 저희 방전기에서 이 나셀들이 삼 볼트까지 떨어지면 중지하는 그 타이밍에서가 삼 점 오 암페어를 쓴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삼 볼트까지 떨어졌던 것이 지금 좀 있다 보니까 지금 다 보니까 보시면 밸런싱이 틀어진 것보다 다 삼 볼트 미만 떨어졌던 게 삼 점 팔 볼트 내지는 삼 점 구 볼트까지 회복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배터리가 쭉 다 봤는데 망가진 셀은 없어요. 단지 배터리가 방전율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부하를 가하면은 삼 볼트 미만으로 뚝 전압이 떨어졌다가 그 끄고 나면은 다시 전압이 스물스물스물 올라와서 삼 점 구 볼트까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지금 특별히 망가진 셀은 없습니다. 그리고 방, 배터리 자체가 안 좋아져서 더 이상 호전될 수가 없습니다. 얘는. 그래서 아마 얘는 더 이상의 걸 원하면 배터리를 새로 아마 교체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